처음에는 내가 좋아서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싫증을 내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도반들이 다 그래, 원래가. 수행자들이 원래 다 그렇거든. 처음에는 막 이래 해놓고 조금 있으면 싫증내고 다른 생각을 자꾸 하는 사람들이거든. 그렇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갖고 뺑뺑이 돌고 고생하고 하는 거거든, 이게. 이렇게 지그시 내가 한다라고 하면 내가 10년이고 20년이고 막 다 뭔가를 이렇게 하는 지구력이 있지를 못하다 이 말이야. 왜? 신들이기 때문이거든. 응? 신들은 그런 거를 못해. 그렇게 이런 거를 우리한테 온 이 신들을 전부 다 두드리 가면서 눌러가면서 이 다 해갖고 내가 수행을 하는 거거든. 근데 수행을 하다가 전부 다 바치는 이유가 전부 다 중간중간이 이게 수행이 안 된 집착이 있는 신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제자들한테 그런 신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들쭉달쭉 하면서 나를 흔드는 거거든, 이게. 그러니까 수행은 내가 하는 거지 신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응? 수행은 인간이 하는 거고 신들이 수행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수행이 돼갖고 신들을 이끌고 가는 거지. 이 신은 인연을 잘 잡기 위해서 노력은 해. 왜? 내 제자가 알아서 못하니까. 그 도움을 받으러 갔는데 여기서 어떤 이제 도움은 받을 수 있으면서 도움 줄 때는 좋고 지멋대로 못하면 싫은 거야. 여기 신이란 말이야. 신들을 좀 잘 알아야 돼. 신이 마냥 좋은 게 아니고 내한테 불편할 때가 많아. 인간 사람한테. 그렇게 신들은 자기 좋은 거를 하려 그러지 자기가 좋지 않은 거는 자꾸 뺄라 그런다고. 그때 제자들을 흔드는 거야. 그래서 제자들이 많이 흔들릴 때는 그때란 말이야. 그렇게 그런 것들을 제어를 못하면 내가 수행의 깊이를 못 들어가는 거지. 이러는 거예요. 그렇게 예를 들어갖고 지금 나는 하고 싶은데 멋대로 안 되는 거야. 응? 이 신이 너무 강하게 지금 가지고 놀았다는 얘기지. 너무 어릴 때부터 너무 이렇게 나를 끌고 다니는데 너무 놀아놨기 때문에 이걸 내가 못 쳐내는 거야. 그렇다고 그걸 지금 쳐내줄 수 있느냐? 네 노력하는 거 봐가지고 그런 걸 다스려주게 돼가 있는 거지. 그런 거는 함부로 쳐내는 게 아니거든. 그리고 뭐 이렇게 너의 어느 만한 뜻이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잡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언제든지 너희들의 이제 수행의 깊이를 보고 그런 것도 만져주기도 하고 그런 걸 항상 붙여놓는 거야. 살을 끌어안고 수행한다. 여기 내가 이제 살을 얼마나 다스리내고 이겨내느냐가 내 수행의 깊이가 들어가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처단을 안 해줘. 산에 있어도 산신도 그런 건 처단 안 해주는 게라. 너를 보호해주는 게 산신이지. 수행은 네가 해야 된다는 거지. 요거거든. 그렇게 그는 너희들한테 온 서인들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제어해주는 건 아니야. 그건 네가 할 수 있다라는 얘기, 수행하는 사람은. 응? 요런 것들이야. 뭐 하다 보니까 이게 중요한 공부를 더 갖고 오네. 이런 것들은 말 안 해주고 딱 두고 보는 건데 원래 지금 내가 가르쳐 주는 거야 이게. 이게 우리가 마장을 끌어안고 수행한다. 이 소리가 바로 그 소리예요. 마장이라는 게 다른 게 마장이 아니고 내 서인들이 내한테 이로움을 줄 수 있지만 마장도 된다. 응? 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수행자들이 알아야 될 게. 이렇게 우리 조상들이 내한테 도움도 되지만 마장도 되고, 내 가족이 도움도 되지만 마장이 된다. 응? 내 형제들이 도움도 되고 마장도 되고, 우리 부모도 도움도 되지만 마장이 된다 이거지. 내 자식도 도움도 되지만 내한테 내가 살아나간데 마장도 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야. 신들도 우리한테 인연으로 왔지만 내한테 도움이 되지만 마장도 되는 거예요. 응? 요걸 우리가 이겨나가고 이걸 우리가 뚫고 나가가지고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거는 내가 하는 거지 신들이 해줄 수 없다라는 거지. 신들은 인연으로 오고 자기의 몫을 할 수 있는 이런 재주는 가져오지만 내가 수준이 높아지는 건 내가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믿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신은 내가 운용하는 것이지 믿으면 안 되는 게 신이라고. 응? 그러니까 우리가 친구를 사귀었으면 친구를 믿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친구를 믿는 게 아니고 친구가 가져온 이 아주 이게 좀 조금 좋은 그 점 이런 거를 내가 얼마나 잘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의 삶을 더 이롭게 하느냐. 응? 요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 친구를 믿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응? 그게 친구는 내한테 도움도 되지만 내한테 마도 된다 이 말이야. 마장이 돼. 무엇이든지 이 자연에는 선과 악이 같이 형성돼가 있듯이 3대 7로 뭐든지 도움도 되지만 30%의 마장은 항상 걸리게 돼가 있다. 좋은 약도 이로움과 해로움이 같이 있는 거예요. 우리 육신도 인간으로 환생한 것에 도움이 되지만 이것이 걸리갖고 내한테 마장도 되는 거예요. 응? 자연에는 마장이 안 되는 게 없어. 3대 7의 법칙으로 30% 마장이 있고 70%의 나의 이제 이로운 기운이 있는 거예요. 응? 요거를 끌어안고 나를 개발해가고 발전해 나가는 게 우리의 수행이고 공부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요렇게 이해를 하면 신들을 이해하기가 쉬워요. 응? 신은 내한테 도움이 되지만 내한테 마장이 된다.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게끔 돕기도 하고, 돕기도 하다가 인간이 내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하면 신은 지겨워하고 이걸 빼내려고 또 한다 이거지. 지멋대로 안 되거든, 이제. 내가 수행을 하고 아주 잘 이해 나가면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또 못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때는 신은 흔드는 거야. 우리 한 번씩 흔들릴 때가 그럴 때란 말이야. 신들이 끌고 가려 그러는 거라. 지멋대로 하려고. 응? 왜? 내 제자가 이제 같이 인연을 맞춰갖고 왔는데 여기 저쪽에 너무 가고 있으니까 지가 하자는 대로 잘 안 하거든. 이걸 비유를 어떻게 하면 되느냐면 남편이 내한테 도움이 되지만 마장이 되는 거야. 응? 똑같은 거예요. 이거 똑같이 보면 돼, 신은. 남편은 내가 하는 걸 도와줄 때도 있어. 있지만 지멋대로 안 되면 아주 마로 변하는 거야. 지가 어떻게 하려고 할 때 잘 안 되니까. 그때는 마귀로 변한다고. 내한테. 내가 좋은 걸 하는데 그걸 계속 돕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 협조가 된단 말이야, 이게. 되지만 내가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이걸 하기 시작하면 지멋대로 안 될 때는 지가 막 돌변한다고. 내 방법대로 끌고 가려고. 왜? 이 사람이 지가 공부를 하고 노력하다 보니까 아닌 걸 깨거든. 깨기 시작을 하면 지금 공부 안 한 사람이 지멋대로 안 되는 거야. 지 방법대로. 공부 안 할 때는 겁을 내서라도 지 방법대로 됐는데 모르니까 지 방법대로 따라갔는데 알고 나니까 안 따라가는 거야.
지 방법이 너무 하찮고 너무 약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거는 아닌 것 같으니까 안 따라가니까 이때는 마로 변하는 거야. 지 방법대로 가게 하려고 하던 것도 못하게 하고 막 이러고 끌고 가려고 그런다고. 이게 남편이 부인한테 그러듯이 신은 똑같은 짓을 한다고. 요때 마장에 걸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이겨나갈 때, 이걸 극복하고 이겨나갈 때 우리는 더 깊이 수행을 할 수 있다라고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행은 마장을 끌어안고 한다. 항상. 어떤 환경에서는 나를 돕지만, 어느 친구도 어떤 환경에서는 나를 돕지만, 어떤 환경에서는 지멋대로 안 된다고 나를 지금 움직이려고 든단 말이야. 요걸 이겨나갈 줄 알아야 수행의 근본을 뚫고 나가는 거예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내 말을 잘 들으니까 착한 내 자식이고, 자기 말을 안 들으면은 이 미운 아주 그 왼수가 된단 말이야. 응? 이게 이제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거지. 항상 대자연에는 어떠한 기운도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3대 7의 법칙으로. 내 욕심으로 산다 이 말이야.